오늘 영화 너무 재밌었고요. 재미를 넘어서서 보는 영화에서 생각하는 영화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생각은 하나님 참 좋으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만드는 좋은 영화였습니다. 힘 화이팅!
기독교 영화계에 참 오랜만에 반가운 영화가 개봉했습니다. 손에 땀을 쥐면서 어, 영화를 봤고요. 눈앞에서 펼쳐지는 액션과 그리고 어, 장면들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볼 수 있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영화를 보셨으면 어, 좋겠습니다. Acts Pictures 화이팅! 영화 힘 화이팅입니다.
무술로 전개되는 그 영화 내용이 되게 흥미로웠고요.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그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 힘, 파이팅!
다양한 즐거움이 있었고 또 여러 인물들의 서사와 또 개인의 그런 성장을 지켜보느라 어, 저 역시 영화 안에서 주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 캐치하느라 열심히 지켜봤습니다. 더 추워지기 전 빨리 극장으로 달려와서 힘 보시면서 힘에게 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힘 파이팅!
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황정민입니다. 이게 조금씩 액션을 막 해 나가는 과정을 보면서 저도 함께 막 성장하는 것 같고 너무너무 재밌게 이 이야기의 실타래를 따라가시면 굉장히 재밌게 영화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영화 힘 함께 해주세요.
대한민국에서 기독교 영화를 이어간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꿋꿋하게 한 작품 한 작품 이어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. 이 영화가 또 많은 이들에게, 필요한 이들에게 전해져서 하나님의 복음과 또 사랑이 잘 전해지기를 바랍니다. 영화 화이팅입니다.
교육적인 면도 너무 좋았고 또 흥미도 굉장히 있었고요. 저도 그 고등학생의 엄마로서 이 영화는 대한민국에 있는 전 고등학생들이 다 봤으면 좋겠어요. 기독교적인 면이 너무나 좋았던 그런 영화였습니다.
힘 화이팅! 힘 화이팅! 힘 화이팅!
힘 화이팅!